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복륜잔치를 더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, 막상 이거 남은 걸 반납하러 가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실 것 같아요, 의뢰인께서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수수료 대신 인수를 할까 그러다가 솔직히 택배비도 못했거든요. 이걸 다 그냥 인수를 하면은 택배비가 한 10만원 가까이 나왔을걸요. 박스니 제가 쓰는 종이 행주니 다른 거 품값은 고사하고, 그래도 이제 너무 가격이 저렴하게 해서 그렇게라도 할까 했는데 제가 좀 너무 부담이 되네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저렴하게 할게요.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이쁘게 봐주세요. 가볼게요. 1번은 그냥 복륜 하나로 하겠습니다. 촉수는 3촉이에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안타까운 게 4만원짜리만 해도 꽤 인기 있거든요. 근데 3만원짜리, 아우, 전화 엄청 와요. 그게 우리 어르신들 그 현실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. 나는 좋아해서 키우고 싶은데 마땅치 않으니까 기다렸다가 3만원짜리 4만원짜리 나오면 기다렸다 이렇게 연락을 주시거든요. 요 복륜도 꽤 좋은데 3만원 갈게요. 1번 복륜 3만원이고요. 2번은 감중투예요. 참 인기가 없어서 그런데 또 내려오죠 뭐. 이게 8만원부터 시작을 했을걸요. 2번 감중투 확실하게 나가게 4만원 갈게요. 4만원. 4만원 하고요. 그리고 이제 3번은 복륜하고 호중투하고 합쳤습니다. 힘을 합쳐서 한번 우리 잘해보자고 의기투합한 친구들. 요 뿌리가, 중투 뿌리가 조금 나쁘긴 한데요. 요 세 가닥이에요. 근데 이 중투 자체는 꽤 좋은 중투거든요. 후육질에 뒤촉이라 이제 아마 그런 저기는 있지만은 이거 새로 신어받고 하면 잘 기르면 괜찮은 중투 될 것 같거든요. 요 중투와 괜찮은 복륜, 요거 합쳐서 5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4번은 우람한 복륜, 이 복륜, 저 꽃대 달렸던 복륜 그거죠. 꽃대 달렸던 복륜하고 요 감중투하고 섞어서 7만원 갈게요. 7만원. 그리고 이제 그 의뢰인께서 귀하게 보시는 중투, 제가 처음에 13만원 했더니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15만원 받아야 된다고 하시던 그 중투예요. 그 다음에 또 10만원으로 내려왔었죠. 10만원으로 다시 한번 했었죠. 오늘은 천상 8만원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중투 8만원 그렇게 가고요. 요 조직배양 중투는 안 될 것 같아요. 나갈 것도 이것 때문에 안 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요건 두고 있다가 혹시 어느 분이 키워보고 싶다는 분 계시면 덤으로 보내드릴게요. 그렇게 하고 복륜잔치 이렇게 마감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 이 친구들이 이 복륜하고 감중투가 저를 굉장히 질리게 했었어요. 이것으로 마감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여기서 남는 거는 천상 제 수수료 명목으로 제가 안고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 너무 구차하게 사정드려서 죄송해요. 이해해 주세요. 난 놀 데도 없고 시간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없이 이렇게 했는데 용서하시고 이쁘게 봐주세요. 오늘 밤도 행복한 밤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